안녕하세요. 강날배입니다. 사채업을 하다가 이 부실이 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부실이 나면은 일반인과 사채업자가 달라야 돼요. 왜냐면 일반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실이 나면은 어떻게 해요? 처음에는 뭐 공갈도 하고 또 뭐 협박도 하고 또 뭐 읍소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이제 공갈도 치고 읍소도 했는데 안 돼. 그러면 일반인들은 어떻게 해요? 그냥 고소하겠죠. 아니면 뭐 재산이 있으면 압류를 걸든가 가압류를 걸든가 뭐 공증을 썼으면 뭐 본압류를 걸든가 뭐 그렇게 하겠죠. 근데 사채업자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 사채업자하고 이 일반인하고 다릅니다. 이게 사채업이라는 게 업이잖아. 직업이잖아. 직업적으로 돈 장사를 하는 건데 일반인들이 하는 것처럼 하면은 부실이 더 생깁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해요. 고소가 능사가 아니다. 이런 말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그래요. 아니, 그 사기친 놈을 어떻게 고소를 안 하냐. 아, 당연히 고소해야죠. 근데 이 돈을 받는 거는 이 테크니컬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게 뭐 고소고발해서 다 받아지면 사채업자가 부실이 날 일이 없죠. 근데 사채업을 하다 보면요, 부실이 나요. 조심조심 하다가도 부실이 나고, 또 믿는 도끼에 발등도 찍히고, 그런 부실이 나는데, 이 부실 대처하는 능력이 저 같은 경우에도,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 그럼 한 번도 부실이 나지 않았냐? 아유, 말 마요. 제가 IMF 때 어음 할인해 준 게 어마어마하게 부도가 났어요. IMF 때는 뭐 기업이 부도가 안 나는 그 기업이 없었잖아. 그래서 제가 부도가 많이 났었어요. IMF 때. 그러니까 제가 그 진짜 힘들게 이 벌은 그 어음들이 다 종이 쪼가리가 된 거야. 어? 근데 또 사실은 이게 연쇄 부도기 때문에 또 뭐 그 나한테 할인한 사람한테도 뭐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제 어음이 연대 보증이잖아요. 그러니까 발행자가 부도가 나서 뒤에 줄줄이 이제는 이 배수한 사람들이 다 동일한 책임을 지는 게 이제 어음이니까. 근데 그 어음이 부도가 났는데 이 사람이 마지막에 받은 사람이 나한테 할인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도 사실은 앞전 사람한테 못 받아서 부도가 난 그런 꼴이 된 거라서 그렇게 뭐 심하게 독촉을 하거나 이럴 또 상황이 아니에요. 물론 뭐 영화에서 보면은 뭐 돈을 안 갚으면 뭐 손가락 자르고 뭐 그런 거는 이제는 옛날 얘기인데, 사실 불과 한 30년 전에는 그런 좀 협박이나 공갈이 좀 통했어요.
근데 이제 국민들이 지식 수준이 굉장히 높아졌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해서 이 돈을 회수하는 거는 사채업하지 말아야 돼요. 왜냐면 사채업을 하는데 한 번도 나는 부실이 안 날 거다. 그러면은 아니 그거보다 더 좋은 직업이 어딨어. 부실이 나도 이 부실을 슬기롭게 해결할 수 있어야 그게 진정한 사채업을 하는 거지. 부실이 나는데 우왕좌왕하고 똥오줌 못 가리면 이 돈 장사할 자격이 되질 않아요. 저는 제가 이 사금융을 할 때 제가 하나의 에피소드를 얘기할게요. 제가 이제 어음 할인업이 전문이잖아요. 그러니까 어음 할인업을 하는데 그때 당시 때 이제는 그 어음, 그 아니 상장 기업들의 어음이 보통 0.8, 0.5, 0.75 뭐 이랬어요. 그러니까 할인율이 굉장히 낮죠. 근데 은행보다는 좀 높지만 그래도 뭐 그렇게 할인율이 됐었는데, 그때 모 기업, 지금도 있는 기업이지만 그 모 기업이 좀 부실이 나는 소문이 나서 그게 이제 한 1.0까지 할인율이 갔었어요. 그러니까 1.0이면 일부 아니에요, 일부. 그러니까 굉장히 센 이자죠. 월 일부니까. 근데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날 우리가 이제 어음 할인도 매일매일 그 시세가 있어요. 그 어음 할인할 때 그 매일매일 이제 상품권이 그 매일매일 시세가 있듯이 어음도 그 기업에 따라서 매일매일 그 할인율이 시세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전화를 받아서 그때 당시 때 모 기업의 어음 할인율이 8.5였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전화를 왔어요. 어음 지금 모 기업 어음을 가지고 있는데 할인율 얼마가 되냐. 그래서 제가 8.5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오전에 그런 전화를 받았죠. 그랬는데 이제는 그 사람이 오전에 오질 않았어요. 근데 오후에 어떠한 뉴스가 나면서 그 기업에 대한 상황이 안 좋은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1.0에도 할인을 안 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오후에 왔어. 거의 저희가 업무가 4시면 끝나는데, 은행문 닫기 전에 우리가 이제 마감을 치니까요. 근데 한 4시, 뭐 은행문 거의 문 닫을 시점에 와서 어음을 할인해 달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지금은 1.0에도 힘듭니다라고 했더니 이 사람이 그냥 내 멱살을 잡고, 아니 당신이 8.5라 그래서 전라도 광주에서 올라왔는데 올라오니까 왜 갑자기 1.0이라고 그러냐, 너 갖고 노냐, 당신이 이거 8.5에 했으니까 8.5에 지키라 그러는 거예요.
아니, 내가 쟤한테 빚을 줬어, 뭘. 근데 말빚을 졌잖아. 8.5에 준다고. 근데 그게 오전 시세인데 이 사람은 그 어음도 이렇게 시세가 왔다 갔다 한다는 걸 모르잖아요. 그래서 설명을 했어요. 어음도 이렇게 오전하고 오후하고 다를 수가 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뭐 사채업 세계를 모르니까 막무가내인 거예요. 무조건 네가 아침에 8.5 해준다으니까 무조건 8.5 해줘라서, 아, 1.0에도 힘든데 그럼 전 1.0까지는 해줄 수 있다 그랬더니 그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나 못 해준다 그랬더니 너가 이거 안 해주면 우리 회사 부도 나서 우리 직원들 다 올라올 거다. 너가 우리 회사 부도 낸 거다. 아니, 졸지에 내가 그 회사에 부도 내는 장본인이 돼버리는 거야. 아니, 내가 어음을 받으라 그랬어? 아니, 그리고 오전 시세가 8.5였고 지금 회사가 상황이 안 좋아지면서 1.0까지 갔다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근데 1.0도 사실은 불안한 거예요. 그렇지만 내가 해주려고 했어. 근데 이 사람은 1.0에는 안 된다는 거예요. 8.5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된다 했는데, 그런데 안 된다 하니까 그럼 1.0이라도 할인해서 0.1, 1.0이라도 할인해서 쟤를 월급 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아니고 내가 안 해주면 우리 회사 부도, 자기네 회사 부도 나니까 네가 8.5 해준다, 0.85 해준다 그랬으니까 너 무조건 네가 우리 회사 망하고 우리 직원들 다 이제 망하면 다 올라와서 <laughs> 사무실에서 죽 때린다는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 사채업자가요, 협박에 넘어가면 되겠습니까? 협박에 안 넘어가죠. 1.0에 해 가라. 이거 사실은 내일이 1.2가 될지 1.3이 될지도 모른다. 부도날지도 모르는 어음이다. 그런데 내가 이거를 당신한테 해줄 이유가, 당신이 오전에 이 뉴스가 나기 전 오전에 왔으면 나도 오전에 해줬다. 근데 당신이 아침 9시에 전화 걸어놓고 오후 4시 은행문 다 돼서 와갖고 해달라 그러면 내일 아침 하루 세고 나서 내일 아침에는 이거 어음이 할인이 안 되고 부도날 수도 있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인데, 솔직히 찝찝하지만 당신이 내가 말한 것도 있어 하니까 내가 일부에 그러니까 1.0에 해주겠다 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내가 1.0에 해줬어요. 말을 했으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다음 날 어음을 갖다가 저보다 더 큰 전주한테 이제, 그때 제가 30대였으니까요. 자금이 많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더 큰 전주한테 가서 할인을 했더니 부적격 어음이라고 할인을 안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걔가 꼼짝 말고 그냥 그 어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부도 나면 이제는 그 돈 다 날리는 거예요. 근데 상선이 매입을 안 해준다니까 어떻게 해요? 중간 사채업자인 나는 그거를 가지고 원래 이제 어음을 사서 바로 팔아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1억을 어음을 할인해주면 남는 게 그 5만 원 남어. 5만 원. 5만 원 남자고 하는 건데, 아니, 그치, 5만 원, 50만 원이구나, 50만 원. 50만 원 남자고 하는 건데, 50만 원 남으려다가 1억 날리는 거예요. 1억짜리 잘못해주면.
그런데도 내가 불구하고 해줬는데 이 사람 고마워하지도 모르고 대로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러고 가더라고. 근데 그 다음날 그 어음을 상선이 받아주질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나는 그냥 꼼짝없이 그 어음을 그냥 가지고만 있었어요. 근데 그 다음에 1.2, 1.3이 돼도 할인이 안 되는 거야. 전주가 매입을 안 하니까. 꼼짝 내가 그 회사 그 부도나지 말라고 기도를 했어요. 부도나면 나는 돈 다 날리는 거니까 이자 몇 푼 받자고 했다가. 그런데 결국은 그 회사가 부도가 났어요. 그래서 제가 가졌던 어음을 그 종이가 된 겁니다. 그 이후에 그때가 이제 IMF 직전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 그냥 줄줄이 어음이 부도가 나는데 정신 못 차리겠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아, 씨, 이거 이 말을 잘못했다가는 이런 일 당하는구나. 그래서 그때 어음이 부도가 엄청나게 많이 나면서 저도 열심히 벌었던 돈을, 많은 돈을 어음을 잘못 할인해서 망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자, 다음이 근데 중요해요. 다음 궁금하시죠? 다음 영상 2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왜냐면 영상이 길으면은 안 보시더라고. 그러니까 다음 영상으로 내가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